네, 안녕하세요. AI 쉬운 코딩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테트리스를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브라우저에서 띄우는 그런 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테트리스. 이번 시간에는 좀 팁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 우리가 이제 여기다 지난번에 뭐 자바스크립트, 뭐 테트리스 어떻게 만드는 거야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뭐 코드를 막 이렇게 물어보고 답변 받고 그거를 복사 붙여넣기 하고 막 이렇게 이런 작업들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스크롤이 많이 길어지고 그러면 좀 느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뭐 오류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계속 하다 보면 많이 길어지고 그러면 이게 얘가 답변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우리가 이제 이런 대화형 이런 AI 뿐만 아니라 또 이제 뭐 지금 제가 이제 구글 AI 스튜디오를 쓰고 있는데 이거 말고 이제 뭐 Claude나 이런 쪽에다가도 다시 이제 뭐 연결해서 개발을 하려면 어떤 상황이나 이런 걸 또 설명을 하려면 소스 코드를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일단은 뭐 새로운 창을 만들든 아니면 다른 뭐 그 AI 그 대화형 쪽에 뭐 Claude나 뭐 이런 쪽에 가서 이제 뭐 물어보든지 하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현재까지 진행했던 상황들을 뭐 텍스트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건 이제 개발 단계에서는 개발 코드 뭐 이런 쪽에서는 기본적으로 소스 코드를 다 보여줘야 되는, 그래야지 좀 이해가 좀 빠를 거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다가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이제 Claude로 갔다고 치면 Claude 이제 새로운 이렇게 창이 열린 거죠. 우리가 그거는 똑같습니다. 이거 구글 스튜디오에서 뭐 플레이그라운드를 눌러서 새 창을 다시 만들면 이제 다 초기화가 된 거죠. 그동안 우리가 뭐 테트리스 이렇게 만들어 뭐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은 다 초기화가 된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다가 이제 그동안에 짜왔던 소스 코드를 쭉 보여줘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모든 그 AI 그 뭐 대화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Cursor AI라든지 뭐 편집 기능이 가능한 AI라든지 뭐 이런 걸 보면 대부분 텍스트 파일이나 뭐 기본적인 뭐 HTML 이런 것들은 다 이해를 하는데, 뭐 이해를 좀 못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게 지금 코틀린으로 짠 뭐 KT 확장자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렇게 넣어도 얘가 인식을 못합니다. 이렇게 보면 네, 받을 수가 없고요. 예, 못 받는다고 이렇게 나오죠. 타입이 틀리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하나로 묶어서 하나로 좀 설명을 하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게 이제 머지 프로그램이라고, 우리가 여기 이제 보면 잠시만요. 여기에가 그런 이제 뭐 코틀린 파일이라든지 뭐 자바 파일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그 파일들을 얘가 이제 인식을 못하는 경우, 파일 확장자 때문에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됐죠? 그러면 뭐 index, 뭐 CSS, 자바스크립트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창이죠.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밀어넣으면 얘가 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한다는 건 얘가 이제 분석을 한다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거기서 추가 기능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까 코틀린 같은 경우도 있고 뭐 그래서 그걸 하나로 파일을 합쳐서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걸 제가 뭐 확장자 파일로 머지라는 걸 하나 만들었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요거는 사이트 블로그 요 동영상 설명에 예, 요 설명란은 요 페이지는 제가 링크를 할 건데 네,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는데 그걸 하나의 텍스트 파일을 만들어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텍스트 파일을 만들면 네, 그거를 이제 요런 식으로 얘가 이제 하는 거죠. file name 있고 거기에 대한 파일 소스, 그 다음에 file name, 파일 소스 이런 거를 텍스트 파일 하나로 만들어 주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얘가 바로 텍스트 파일 만들어서 여기다 넣으면 다음 얘기를 이제 연결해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개발을 연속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한번 좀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여기는 이제 다 이해, 여기 뭐야 그 AI 스튜디오가 다 이해를 하는 구조 파일이지만 혹시 여기 이제 뭐 KT 파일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아까 같은 코틀린 같은 파일. 네, 그거를 하나를 같이 한번 여기 넣어볼까요? 여기에서 보면은 KT 파일을 하나를 네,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KT 파일 이렇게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거를 하나로 요 파일 4개를 다 합쳐서 하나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이해를 시키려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확장자를 요건 제가 개발을 한 건데, 네, 이렇게 해서 요 4개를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네, 4개 파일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병합 및 다운로드를 누르면 네, 이렇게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파일은 어디 있냐면 이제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네, 이렇게 예, 파일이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파일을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일단 요 내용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Main activity KT 파일은 이런 내용이고, 네, 지나갔네요. 여기 보면 네, JS 파일 이렇게 그래서 파일 하나를 텍스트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넣으면 얘가 이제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럼 여기다 이제 우리가 연속적으로 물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뭐 파일 중에 kt 파일은 무슨 내용이야? 뭐 이렇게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 테트리스랑은 상관없는데, 네, 이렇게 하면 네, 얘가 이제 고민을 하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내겠죠. 네, 안드로이드 소스고 뭐 네, 이렇게 쭉 내용들이 나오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파일을 하나를 만들어서 이제 이게 뭐 구글 AI 스튜디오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창으로 이렇게 만들었을 때라든지 요 파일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예를 들면 Cursor AI라든지 편집 가능한 예, 그런 거에서는 뭐 그렇게 필요할 수는 없는데 저처럼 이렇게 구글 AI 스튜디오 기반으로 해서 작업할 때나 좀 뭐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뭐 잘 모르는 부분도 있고 얘가 좀 처리를 못한다. 그럼 뭐 Claude 쪽으로 옮겨서 또 한번 뭐 현재까지의 과정을 좀 이해를 시키고 다시 또 이제 연속해서 진행해야 되는 상황도 있고 뭐 또 물어볼 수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네, 그런 경우는 예, 이 파일 이런 예, 머지 프로그램을 써서 예, 하나의 파일을 만들어서 이해를 시키면 된다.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